자, 원숭이띠 서른다섯 임신생, 이분들은 금전, 직업, 운이 다 들어와 계세요. 음, 문서운도 들어와 계시고, 이분들께서는 음, 돈을 좀 굴릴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 자, 재테크나 땅, 투자 이런 쪽으로 잘 알아보시고 투자하시는 게 나중에 목돈이 될 수가 있습니다. 큰 돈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. 근데 좀 이분들께서 좀 주의할 점은 좀 유형자산 그런 쪽을 좀 피하시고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분들 같은 경우 진급이나 이동수가 좀 있어요. 이동보다는 진급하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나오고, 건강 상태는 체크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연애운은 좀 외롭다. 결혼한 분들 같은 경우는 어디가 찾아오고 좀 과하면은 이혼까지도 갈 수 있으니 잘 돌봐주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사십칠 세 경신생, 뭐 사업을 하실 거면 나중에 하시, 좀 몇 년 있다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하셨다가는 큰일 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확장보다는 기존 상태, 현상 유지 그렇게 하시면은 더 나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건강 상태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심장 쪽으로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심장 검사 한번 해보시고, 집안에 좀 많이 시끄럽다, 고집피지 말고 무조건 양보해라, 음, 식구들한테 양보해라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오십구 살 무신생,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돈이 줄줄줄줄줄 새. 지출이 자녀한테도 많아지고 돈 모아놓은 것도 좀 많이 샌다고 하죠. 후반기에는 풀리니까 힘들더라도 운동하면서 좀 버티십시오. 자, 칠십일 세 병신생, 음, 큰 아이들 자꾸 들어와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께서는 돈 잘 이게 좀 모아두셨다가 좋은데 쓰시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마음은 편한데 몸이 좀 안 좋아, 몸이 좀 아파. 진료 한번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 연애 가정사를 딱 보면은 음, 집안에 식구가 생긴다, 손자 손녀가 태어난 것 같습니다. 이런 분들께서는 정말 보기 좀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띠별 운세 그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